81번. 얘도 뭐를 곱했습니까? 뭐를 곱했어요, 지금? 1 플러스 x제곱을 곱했다 이 말이죠. 자, 공식을 써주면 r-1에 a의 r의 n 거듭 제곱 빼기 1이다. 이거에 맞춰서 r이 뭐였습니까? 1 플러스 x제곱이었고 빼기 1 첫째 항, 요게 첫 번째 항이 요걸 그대로 써주면 돼. 요거를 x제곱 1 플러스 x제곱 그 다음에 가로치고 1 플러스 x제곱의 항이 몇 개 있는지 써보자. 항이 여기 1서부터 2, 3, 10개까지 있네요. 10개 빼기 1이다. 이렇게 써주면 되겠죠. 여기 R이 이거고 첫째 항이 요걸 그대로 이게 첫째 항 이게 A였고 R이 이거였고 10. 그렇게 계산해주면 x제곱이에요 지금. 1 플러스 x제곱이 곱해준 겁니다. 얘는 뭐가 돼요? 요건 그대로인데요. 얘가 2차가 3차가 됐으니까 1 플러스 x제곱이 곱해진 거야. 그러니까는 x제곱만 남고 x제곱 한 번만 더 쓸게요. 되는데 이거 약분이 또 되죠. 근데 요걸 요렇게 곱한다 이거지. 이렇게. 자, 그러면은 1 플러스 x제곱의 몇 차가 되는 거예요? 11차가 되는 거죠. 그 다음에 여기다가 마이너스 1 곱하니까 마이너스 1 마이너스 x제곱이다 라는 거야. 우리는 x10의 계수니까요. 여기서 x10차가 만들어지죠. 여기는 안 만들어지고. 그러면 자, 그러면 여기가 몇 개가 돼야 돼? 우리가 지금 10차를 만들어야 되니까 여기에 5개를 담아야 되죠. 그러니까 x제곱 5승이 되니까 여기는 몇 개를 담는다? 6개를 담아야죠. 그러니까 11C5가 되겠다. 다시 정확히 써주면 6이 되고 x제곱의 5승이 되니까 얘가 10차가 되는 거죠. 그러니까 답이 뭐예요? 요거죠. 11C5가 되겠습니다.